작년에 왔던 각설이 죽지도 않고 또 왔네. 제가 안철수 당을 만드는데 이런 말해서 죄송스럽지만, 그러나 당 만드는 거 프로가 돼서는 아무 필요가 없습니다. 국민을 위해서 일하는 프로가 되어야 한다는 것을 저는 단정적으로 말할 수 있습니다.
천지개벽TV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지금부터 구독, 알림, 좋아요 설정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화면 우측 하단에 구독 버튼을 누릅니다. 그리고 구독 옆에 생성된 종 모양을 클릭하고 다시 전체를 누릅니다. 화면 좌측 하단에 엄지척 버튼을 눌러 좋아요를 표시합니다. 이제는 여러분도 천지개벽TV의 구독자가 되어 가장 먼저 영상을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댓글을 통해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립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천지개벽TV 이근봉입니다. 오늘은 안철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선거철이 되면 이 사람 저 사람들이 모여서 무엇을 하냐면 정당을 만듭니다. 그리고 출마를 안 해야 할 사람들도 국회의원 후보로 출마를 한다고 준비들을 많이 하고 또 출마를 합니다. 지역마다 사람이 많이 나와서 후보자들이 나와서 유권자를 현혹시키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각설이 타령 중에 작년에 왔던 각설이 죽지도 않고 또 왔네. 선거철만 되면 출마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고 정당 만드는 사람이 많이 있어서 비유법이 맞는 것 같습니다. 안철수 미국에서 한국에 도착하자마자 정당을 만든다고 선언을 했습니다. 그리고 미래당에서 1월 29일 날 탈당을 하고 신당 만든다고 공식 선언을 했습니다. 예전에 바른 미래당을 만들 때에도 개혁 중도당을 만든다고 좋은 말은 다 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실천되지 못하고 지금은 미래당이 있지만 유명무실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또 정당을 만든다고 하니 국민들이 안철수에게 어떤 말을 하느냐. 안철수는 머리도 좋고 대학교 교수로서 컴퓨터 전문가로 남았으면 큰 일을 할 사람인데 새정치 한다고 정치에 뛰어들어서 한번 정치에 뛰어들면 헤어나질 못한다. 안철수가 꼭 그 꼴이야. 헤어나질 못하고 있어. 그러면서 안타깝게 생각을 합니다. 저 사람 이제 철들기 힘들어졌어 하고 말합니다. 안철수가 10년 정치를 했습니다. 10년 동안 국민에게 무엇을 남겼습니까? 나는 이걸 했어 하고 딱 내놓을 게 있습니까? 없으면 국민들에게 표달라고 할 자격 없는 겁니다. 이번에 안철수가 당을 만들면 10년 정치에 네 번째 당을 만드는 것입니다. 조국을 위해서 일하는 것은 당을 만드는 것뿐이 아닙니다. 자기 있는 위치에서 하나의 밀알이 되겠다는 마음으로 열심히 하는 것이 진정 애국자라고 많은 사람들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백의종군 못하고 나 아니면 안 돼 하는 식은 옛날 사고방식입니다. 이제 국민들이 옛날같이 안철수를 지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국민당의 3%뿐이 인기가 없습니다. 정당을 만들어서 옛날같이 호남에서 대대적인 돌풍을 일으키겠다는 생각은 접어야 할 것입니다. 국민들이 생각할 때 안철수를 지지하는 사람 일부 있겠지 옛날같이 대대적인 지지는 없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안철수가 정치를 너무나 쉽게 생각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지난번 대통령 출마했던 사람 3명, 홍준표, 유승민, 안철수, 그동안 어디에서 무엇을 했습니까? 국민을 위해서 산다고 했지만 국민들 보기에는 별로 한 것이 없는 것 같습니다. 꼭 정치만 해야 일을 하는 겁니까? 국민을 위해서라면 시골에 가서 열심히 농사 짓는 것도 국민을 위할 수 있는 일이고, 자기 분야에서 열심히 일하는 것이 바로 훌륭한 사람이라는 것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홍준표는 한국당에서 고향에서 험지 출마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유승민은 새 보수당을 만들어서 통합선언과 함께 이번 선거에 불출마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안철수는 현재 당을 만들고 있는 중입니다. 국민들은 묻습니다. 안철수가 당을 만들어 가지고 무엇을 보여주겠는가? 제가 안철수 당을 만드는데 이런 말해서 죄송스럽지만, 그러나 당 만드는 거 프로가 돼서는 아무 필요가 없습니다. 국민을 위해서 일하는 프로가 되어야 한다는 것을 저는 단정적으로 말할 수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 우리는 검찰총장 윤석열이를 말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가 언제 정치한다고 했습니까? 정치한다고 말 안 했습니다. 자기는 뭐가 없어? 정무 감각이 늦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문재인 대통령 추미애가 검찰을 개혁한다는 명분으로 그를 몰아치우니까 국민들이 검찰총장에서 사표 내지 말고 끝까지 버텨서 법적으로 처벌하는 뜻에서 검찰청 입구에 꽃다발이 쌓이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계일보 대통령 후보자 여론조사에서 윤석열이가 2등을 했습니다. 그것도 10.8%를 얻었습니다. 지금 대통령 나온다는 사람들 3% 4%입니다. 경기지사 이재명이 3, 4% 왔다 갔다 하고, 박 시장도 3, 4% 왔다 갔다 하고, 유승민도 3% 왔다 갔다 하고, 안철수도 3% 왔다 갔다 하고, 홍준표도 3%에서 왔다 갔다 합니다. 그러면 10.8%를 누가 주냐? 국민이 표를 준 거예요. 그것을 보고서 국민이 얼마나 속이 꽉 차 있는가를 알 수가 있었습니다. 국민은 말은 않지만 속으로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을 보면서 정치인들은 국민들을 무서워해야 할 것입니다. 왜? 국민은 말은 않지만 행동으로 앞으로는 보여줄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 4월 15일 날은 기권하지 맙시다. 애국하는 사람, 지역에서 봉사하는 사람이 많이 나올 때 이 나라가 잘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면서, 저희는 앞으로 나라의 100년 대계를 위해서 4월 15일 총선에서 기권하지 말자. 정정당당한 사람을 뽑자. 이것을 위하여 독도수호국민연합과 독도시사신문과 독도시사인터넷신문과 천지개벽TV에서 이 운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이 운동에 많이 참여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천지개벽TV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